Friends, where you at? 두두두두두두. 네. 자, 라이브를 킨 이유는 이 코멘트를 좀 받기 위해서 켰습니다. 좋은 점은 괜찮고요. 약간 뭐 어떻게 약간 좀 그 열두 시가 지나가지고 이제 그 데이터 다시 들어왔어요. 이거 와이파이가 안 됐었어. 와이파이가. <clears throat> 그 아니 그 좋은 점 말고 그 고칠 점. <clears throat> 너무 가까워? 지금 어디냐고요? 당연히 집이죠. It's my home. 아니야, 내가 볼 때 이 영상이 하, 뭘, 뭘, 제 생각이요? 나 제가 생각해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막, 와, 쟤 너무 멋있다 이건 아닌데 마음에 나 마음에 들어 나쁘진 않아. 근데 이게 나는 이제 그 이제 개인 인스타를 만들었잖아요. 그러면 나는 이제 그걸 볼 수가 있어. 그 뭐냐, 뭐 그래프, 트래픽 그걸 보- 볼 수가 있어요, 나는. 근데 그걸 보면 반응이 보여요. 뭐 다른 영상들에 비해 약간 반응이 있는 반응 그런 걸 볼 수가 있는데 그게 좋은 편이 아니더라고. 나는 괜찮다 생각하는데. 개인 인스타 만드는 게 또 그건 또 좋아. 약간 그런 거를 이제 뭔가 좀 체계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. 모르겠다, 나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. 오늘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사람들이 폰, 크리스마스는 더 하지 않을까요? 뭘, 뭘 해야 될까? 뭘 해야 머리 아프다.
완전 한국어 듣기 테스트입니다. 오케이. 음, 이게 뭐 어째 말해야 되노? 오늘 뭐 했냐고요? 오늘 팬사인회. 팬사인회 하고 집에 왔어요. 크리스마스 선물이요? 저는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오늘 너무 춥지 내일은 더 춥대. 나갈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추운지 안 추운지 잘 모르겠어. 아, 지금 얼굴 퇴근했죠. 아니, 아까 한 열 시쯤이었나? 열한 시쯤이었나? 네, 거울 보였을 때 그때, 그때는 얼굴이 준비가 돼 있었는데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바로 그냥 지워버렸지, 그냥. 포기하고. 팬싸 말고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. 크리스마스가 예수님 생신이지 제 생신입니까? 뭐, 뭐 중요한 날이라고 뭐 합니까? <clears throat> 소원? 모르겠는데 소원? 크리스마스 같은 밥? 크리스마스 같은 밥이 뭐야? 야, 빨간 밥 이런 건가? 아, 비빔면 먹었다. <laughs> 크리스마스 같은 밥? 밥? 그거 알아요? 그 윤남노님이 비빔면 레시피, 제가 윤남노님 레시피를 참 좋아하거든요. 그 짜파게티도 참 정말 감동받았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그 분이 비빔면 그 레시피를 올려, 올리신 거예요. 그래서 따라해봤지. 아, 근데 이게 좀 아쉬워. 이 짜파게티만큼 이 감동이 없었어요. 제가 있잖아요, 여러분. 요새 이, 아, 요새가 아니라 원래 근데 좀 요리에 관심이 많았어, 어릴 때부터. 근데 좀 요새 진짜 좋아하는 셰프님이 생겼어요. 안성재 셰프님이라고, 어, 내가 요즘 리스펙하는 그런 분이에요. 정말 이 뭔가 어떤 한 분야에 대한 이해도가 남다르게 깊잖아요. 그래서 나도 그런 사람이 한번 돼보고 싶어요.
<clears throat> 요리 잘 하죠, 잘 하진 않지만 뭔가 나, 그 나중에 나이 들고 뭔가 좀 한 사, 오십 대, 사오십 대 되, 되면 요리를 좀 항상 좀 즐겨 하고 싶어요. 지금은 뭐 핑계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요리보다는 할 일이 있으니까 하는 일에 집중을 하고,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제 뭐, 뭐 결혼하고 하면 뭐 할 거 없을 때 또 뭐 해, 그때, 그때 되면 이제 뭐 할 게 뭐가 있습니까? 뭐 맛있는 건 먹고 뭐 이거밖에 더 있겠습니까? 그죠? 그때 이제 맛있는 요리에 참 한번 좀 하는 게, 저 시골 같은 데 가가지고 하는 게 내 꿈이에요. 요리 좀 관심이 많아. 그 뭐냐, 안성재 셰프님. 아, 정말 멋있는 사람이야. 제일 잘하는 요리요? 라면. 아무래도 라면을 제일 잘하지 않을까. 그지, 난 못 먹는 게 많지. <laughs> 원래는 나 한 초등학교 때는 막 집에서 피자도 만들고 그랬어요. 근데 이게 있잖아요. 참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? 뭐든 간에 잘하든 못하든 간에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 어릴 때부터 엄마가 내가 <laughs> 뭘 하든 간에 잘하네 잘하네 그래 그렇게 해줬어. 근데 또 그 소리를 들으면 또 이게 또 밤, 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 소리를 들으면 이제 배가 불러, 아니 배가 부르다고 표현하나? 하여튼 이 자만심이 들어서 어, 내 요리 잘한다 이런 사람이 있고, 예, 아유 내가 요리를 좀 재능이 있나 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. 나는 근데 후자란 말이죠. 내 처음에는 피자 진짜 이상하게 만들었는데 엄마가 계속 잘하네 잘하네 해가지고 계속 발전해가지고 이 좀 진짜 내가 진짜 피자 진짜 만든 적이 한 번 있어. 그랬던 적이 있지. 결혼해야지. 지금은 영 요리할 그게 없죠. 이, 뭐 일이 잘 없지. 근데, 근데 내가 생각해도 그때 참 잘 만들었어요. 진짜 약간 나, 나도 참 이 창의적인 게 피자 만드는데 피자 도우 있잖아요. 도우. 그 밀가루. 그거를 있잖아요. 그 뭐냐. 그 뭐지? 팬케이크 가루로 사용해가지고 그 빵을 팬케이크로 만들어가지고 그 <laughs> 피자를 만들었었는데, 어, 근데 그게 꽤 맛있었어. 이게, 이게 좀, 좀 달 것 같잖아요, 여러분.
꽤 괜찮아요. 나 먹고 어? 나 천재인가 생각했다니까. 아니 아니 그 진짜 괜찮다니까요. 그 꽤 나쁘지 않아요. 약간 빵이 그러니까 막 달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완전 부드러운 빵이 돼. 뭐 어쩌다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나쁘지 않은 시도였긴 해. 참 창의적이라고 볼 수 있지. 하여튼 왜 갑자기 이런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에 대해서 이 얘기를 들으려고 흑백 요리사 안 봅니다. 라이브를 켰, 켰는데 영 딴 얘기하고 있네. 이제 크리스마스 지났다 이제. 예, 여러분. 말하는 게 귀엽다고요? 아마 지금 제가 지금 잠자기 일부 직전이에요. 지금. 지금 제가 자는 시간이에요. 일본에서는 크리스마스엔 치킨 먹어야 돼요? 어, 진짜요? 예, 그게 약간 전통인가? 일본에서는? 약간 나 감기 좀 걸린 것 같아. 그 주위에 기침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걸리는 게 이상하긴 해요. 그러니까 나는 감기 걸려도 막 아프지는 않아요, 절대. 그냥 감기만 걸리고 잘 안 아파. 감기 이미 걸렸는데 뭐. 어쩔 수 없지 뭐. 음, 방은 난방 잘 되고? 내가 이 보일러 틀면 더워서 잘 못 자가지고 잘 안 틀어요. 너무 뜨거워요, 보일러 틀면. 오히려 여러분 좀 조금 추운 게 잠이 잘 와요. 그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. 살도 좀 빠지고.
아예 틀면 안 돼, 틀면 안 돼. 나 틀면, 아니, 틀면 절대 잠 못 자요. 더위를 좀 많이 타가지고. 네, 보일러 안, 안 틀어요. 핫가이지, 핫가이. 전기장판 안 쓰지. 그래, 나, 나 같은 분이 계신다 해봐라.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어릴 때부터. 한겨울에도 그냥 이불만 있으면 난 잘 잔다. 한겨울이 더 나아요. 아, 여름보다. 서울의 날씨? 한번 봐볼까? 춥나 밖에? 영 춥네. 네, 저 같은 분들 꽤 계실걸요? 근데 보통은 다 따뜻하게 주무시는데 저 같은 분 꽤 계세요. Where you at? 맞아 맞아. 으슬으슬하게 맞춰야 좀, 맞아. 나도 그래. 좀 추워야 좀 잠이 잘 와. 그래서 이제, 이제 잘라고 이제 눈이 잘 눈이 감긴다 이제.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였어요. 예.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고 매일매일 이 크리스마스처럼 특별하게 살길 바래요. 예. 바이바이.